오, nice shot.
Nice.
これで、これで。
오, 잘 치는데요? 와. Nice. 완전히.
대한민국과 일본, 양립할 수 없는 두 라이벌 간의 대격돌 제3회 토탈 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윤성호입니다.
해설위원 최홍입니다.
오늘 마지막 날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와, 자, 최홍림 위원.
네.
드디어 이번 3회째를 맡고 있는 토탈 골프 챔피언십 최종 라운드예요.
아, 그렇죠. Final round죠.
네.
네. 사실 1경기를 하면서 대한민국이 압승으로 경기를 끝내면서 아, 이게 우승이 벌써 끝났구나.
예.
2라운드를 딱 접어들었는데 일본 팀의 숨어있는 실력이 발휘되면서 대한민국 팀 턱밑까지 쫓아왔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final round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모르죠.
네, 지켜봐야지만 결과를 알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3라운드에 진출할 선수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기복 없는 플레이로 팀의 중심이 될 한정은 프로, 그리고 뛰어난 리커버리 능력으로 어려울 때 더 빛을 발하는 백규정 프로. 이렇게 두 명의 프로진을 필두로 실수 없는 정확한 롱 게임으로 팀을 위해 활약할 김선미 선수.
Nice.
끝으로 뛰어난 퍼팅 실력을 지닌 정혜진 선수까지 여성 골퍼 4인이 모인 대한민국 팀입니다.
이어서 일본 선수들입니다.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으로 AI라는 별명이 붙은 야마토 에리나 프로, 경력만큼 노련한 플레이를 펼치는 마스 아이리 프로, 최고의 비거리를 보여주는 이토 도모노리 선수,
Nice shot.
素晴らしい.
긴장이 풀리고 이젠 본 실력이 올라오기 시작한 이노우에 유키오 선수까지 4명의 선수가 일본 대표로 나섰습니다.
이번 대회에 들어서 1라운드 대한민국 30포인트, 일본은 10포인트에 그쳤고 2라운드 양팀 모두 40포인트씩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최종 합계 70포인트의 대한민국, 50포인트의 일본. 결국 이번 3라운드가 최종 우승을 결정짓는 라운드가 됩니다.
아, 백규정 프로에게 있어서 정말 태극마크를 달고 오늘 이 일본과의 최종 라운드잖아요.
네.
어떤 마음가짐일까요?
대한민국 대표로서 나왔기 때문에 첫날, 둘째 날 라운딩보다 오늘 마지막 경기를 가장 이기고 싶고요.
네.
또 여성 두 분의 강력한 아마추어 분들이 앞 티박스에서 또 거리적인 이점이 또 분명히 있고 우리 한정은 프로가 제주의 딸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정말 제주의 명물하면 뭐 감귤, 뭐 돌하르방, 한정은이라고 할 정도로 원래 제주도의 명물인데 오늘 정은 프로에게 또 많은 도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제 역할만 충실히 잘 해준다면 오늘 충분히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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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 내용 중에는 제주를 대표하는 제주의 딸 한정은 프로가 있다. 혼자 없어, 예.
그렇습니다.
혼자 없어, 예. 예.
コンディションは、多分今日も昨日同様風も吹きますので、その多分風の読みとかが多分今日はかなり重要になってくると思います。私自身は昨日いっぱい美味しいもの食べて元気です。
まあ経験はあります。ただやっぱり特有の風があるので、それをどうやって攻略するかはちょっと昨日から考えてました。
네, 이제 2천만 원의 최종 우승 상금과 명예, 그리고 자신의 나라의 모든 것을 걸고 이제 그 단판 승부 18홀 매치 플레이를 펼치고자 합니다. 제3회 토탈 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지금부터 최종 라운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코리아! 화이팅!
제주도 그린필드 컨트리 클럽에서 펼쳐지는 이번 대회 KLPGA, JLPGA 프로 4인과 아마추어 대회 수상 경력이 있는 아마추어 골퍼 8인이 참가했습니다. 한일 양국은 팀을 나눠 경기를 진행하고 최종 승리한 나라는 상금 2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현재 1, 2라운드 종료된 상태이며 오늘 마지막 3라운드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번 3라운드는 4대4 18홀 변형 포섬 매치 플레이로 진행됩니다.
1라운드 압승으로 대회 조기 종료까지 노렸던 대한민국, 2라운드에서 뒷심을 발휘한 일본의 반격으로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50포인트가 걸려있기 때문에 사실상 결승전이 될 이번 3라운드, 어떤 나라가 우승을 차지할지 지금부터 1번 홀 출발해봅니다.
릴레이 포섬 매치로 펼쳐지는 파4 1번 홀입니다.
자, 1번 홀 양팀 모두 처음 돌아보는 코스라서 사실 어색할 수도 있지만 이 홀은 사실 파만 해도 승리할 수 있는 아주 긴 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티샷이 살짝 오른쪽으로 밀리거든요.
그렇군요.
왼쪽을 보고 공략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 생각이 듭니다.
여성 아마추어 팀 선수들은 프로 선수들 대비 조금 더 깃대와 가까운 곳에서 티샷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장타가 나왔네요.
예. 일본의 이토 토모노리.
お願いします。
頑張って。
사실 이 홀은 오른쪽만 좀 조심하면 돼요.
게다가 이토 선수는 롱게임이 주특기인 선수예요.
너무 좋죠. 좋은 것 같은데요.
한정은 프로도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오, 왼쪽을 보고 그냥 결과가 야, 멋있게 날아가는 것 같은데 나이스 샷. 야, 저 지점에서는 한 150m?
네.
샷.
一番でとりあえず勝つ。
첫 홀은 일단 이기자라고 얘기를 하는 일본 대표팀. 드라이버 샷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립은 훅성 그립을 잡고 사실 헤드를 던지는 이 임팩트 존이 너무 좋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대표팀 여성 아마추어 김선미 선수입니다.
아, 이 선수 그냥 포커페이스로 잘 치죠.
네.
참 골프를 사랑하는 그런 김선미 선수예요.
그렇죠. 김선미 티샷. 예, 충분한 채공 시간이 있었고요. 페어웨이 왼쪽입니다.
やっぱ出だしはエースだな。
이노우에 유키오 선수도 벌써부터 견제를 하는군요.
エースがオーナーだったよ。
김선미 선수의 드라이버 샷, 백스윙이 그렇게 크질 않아요.
그렇죠. 탑에서 정말 탑이 정말 좋은 선수예요.
예. 정확성을 겸비하고 있는 김선미 선수의 드라이버 샷입니다.
네, 뭐 항상 모든 경기는 이기고 싶다 생각하는데 오늘은 자존심 싸움이라서 그래요.
오늘은 더 이기고 싶다.
네.
오늘은 더
이거 한 뭐 5억짜리 상금 걸린 1부 투어 정도의 마음으로
이기고 싶어요.
상금하고는 또 별개로 가는.
국가대항전 한 적 있어요?
엄청 많죠.
엄청 많아요.
엄청 많죠. 거의 셀 수
그 시절에는 항상 이겼죠. 진 적 있었어요?
없었어. 한 번도 없었어.
거의.
역시.
참고로 한정은 프로는 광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고요.
네, 오늘도
아, 그렇죠.
백규정 프로는 2014년 LPGA 투어 하나외환 챔피언십 챔피언입니다.
정말 무서운 선수들이죠.
그렇죠.
핀 바로 보거나 핀 살짝 우측 보거나 바로 봐도 그냥 치면 돼. 경사가 이렇게 살짝 있는데 많이 없거든요.
지금 이 경기는 4명의 선수가 돌아가면서 하는 경기죠.
그렇죠. 이번 대회에 들어서 이 릴레이 포섬 매치는 지금 처음 보시는 거예요.
재밌는데요.
네.
2の9ぐらい。上り入れてね。
147。
上り入れて147ですか。
うん、入ってる。
上り入れて。
142。
4명의 선수들이 각각 샷을 한 번씩은 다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세컨 샷 지점에 한정은 선수입니다.
자, 살짝 오르막 아마추어 분들은 좀 봐야 돼요. 피니시를 어떻게 하는 건지, 풀 스윙을 하는 건지 하프 스윙을 하는 건지 좀 잘 보세요.
Good shot. 잘 쳤다. Nice.
3번 유틸리티 클럽으로 깃대를 직접 바라본 한정은 선수입니다.
정말 잘 칩니다.
예.
야.
사실 이렇게 유틸리티 클럽이나 우드 같은 경우는 런 컨트롤이 잘 안 되기 마련일 텐데 기가 막히네요.
정말 잘 치네요.
やっぱ素晴らしいな。
네, 상대팀 선수들도 감탄을 멈추지 못합니다.
오르막 라이라 걱정했는데 너무 잘 쳤다. 대박.
언니 잘 치네요.
뭐 한정은 선수는 제주도 출신이다 보니까 정말 믿고 보는 선수예요.
네.
혼자 없어 예.
<laughs> 어서 없어요.
예.
자, AI 선수죠. <laughs> 기계적으로 공을 친다고 해서 AI라고 하는데.
예.
ちょっと変えます。
자, 클럽을 바꾸는 야마토 에리나.
에리나 선수의 스윙도 참 간결해요.
네. 5번 유틸리티 클럽입니다.
오, 나이스.
양팀 에이스들이 세컨 샷을 담당을 하고 있고, 자, 깃대 쪽으로 날아가는군요.
야, 한정은 프로하고 거의 같은 자리에 자, 내려가고 있어요, 조금씩.
네.
야, 정말 무서운 두 선수예요.
와, 확실히 에이스. 프로는 프로네요.
네.
피나이 쳤는데.
와, 오늘 결승전다운 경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勝ちたいですね。韓国の派手なゴルフに地味な日本のチームが。
오, 이노우에 유키오 선수는 대한민국의 화려한 골프 스타일, 일본의 좀 간결한 심플한 스타일을 얘기했어요.
근데 퍼팅은 우리가 더 잘할 거야. <laughs> 저기
우리 지금 규정 프로가 퍼팅감이 좋아.
퍼터는.
자, 이제는 그린 위에서의 플레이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퍼팅 브레이크도 좀 비슷해 보이고요.
아, 오른쪽에 있고.
아무래도 일본 선수가 먼저 공을 치기 때문에 라인을 좀 컨닝한다 그러나?
이거 보여드릴까요?
네.
도움이 된다고 하죠.
다 전체적으로.
한국 선수는.
백규정 선수가 버디 퍼트를 앞두고 있고.
あ、まっすぐでもいいかも。
間違えてないよね。
まっすぐでもいいかも。
まっすぐ。
オッケー。
일본은 나사이리 선수가 준비합니다.
スネークでまっすぐ。どっちが強いかわからないけど、まっすぐでいいと思う。
わかりました。
내리막 경사 버디 퍼트.
자, 첫 홀이기 때문에 내리막을 너무 많이 보면 짧게 칠 수도 있어요. 오, 과감했어요, 과감했어요. 오,
꽤 많이 지나갔습니다.
큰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됩니다. 백규정 프로한테는.
이렇게 릴레이 포섬 매치에서 이런 샷이 나오면 그 외 동료 3명의 선수들 앞에서 낯을 들기가 좀 힘들겠어요.
부담스럽죠.
내리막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끝에는 조금 덜 먹고 시작대에서 3분의 2 지점까지
자, 우선 나사이리 선수의 내리막 경사 퍼팅을 봤고요. 최근 들어서 또 그린 위에서 아주 좋은 감각을 이어가고 있는 백규정 선수입니다.
でもね、私のパットもちょっと左打ってるっぽい。韓国の人切れるって思っちゃいそうなぐらい、私のミスだと思います。
길어서 짧게 칠 수 있다라고 지금 일본 선수는 얘기했죠. 근데 워낙 퍼팅 감각이 좋은 백규정 프로기 때문에 거리감은 좋을 겁니다.
졌다.
버디 펫.
가자, 가자.
살짝 짧았습니다.
오케이 です.
예, 컨시드 파. 백규정 선수가 앞서 얘기를 했던 것처럼 3분의 2 지점부터는 더 빨라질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너무 잘 쳤어.
잘했어, 잘했어.
자신 있게 치기에는 너무 됐어.
그럼요. 우선 저렇게 쳐놨으니까 우리는 붙여야지.
아, 일본 선수는 부담스러운 거리에 남았는데.
左いっぱいでいいということだね。
いっぱいでもうあと強めだったらまっすぐでも入ります。でももうあっちパーだからライン消していってもいいかも。
ありがとう。
うん。
이노우에 유키오 파펫.
아, 땡겼어요.
あ、これ次、あ、オッケー。
결국 파4 1번 홀 대한민국 대표팀이 원업으로 앞서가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とりあえず忘れましょう。
そうですね。
これあんまりハマっちゃうと、頭くちゃくちゃになると大変だから、今のことは私が悪かったよ、打ち方が悪かったと思いましょう。
それも韓国チームに
아, 이럴 때 내 실수야 라고 동료들에게 얘기하는 것도 굉장한 용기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One up one down에서 2번 홀로 갑니다. 자, 2번 홀은 포섬 매치고요. 백규정 프로와 한정은 프로, 일본의 남성 아마추어 팀이죠. 이노우에 유키오, 이토 토모노리입니다.
이 홀은 on이 되더라도 핀보다 좀 짧게 on이 돼야지 핀을 넘어가면 내리막 경사가 되게 심합니다.
네. 4번 유틸리티.
샷.
나이스.
오, 나이스. 정말 좋은 자리에 떨어졌어요.
예.
저렇게 오르막 퍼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야, 한정은 프로 역시 제주도의 딸처럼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코스를.
깃대 앞쪽 정확하게 보냈습니다. 이노우에 유키오 선수가 살짝 좀 부러운 듯한 표정이 있었어요.
네.
하지만 워낙에 이 롱 게임이 좋은 선수다 보니까 5번 아이언을 선택한 이토 토모노리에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응, 멋있어.
스윙 스피드가 참 빠른데도 야, 멈춰야 돼요. 저 자리가 내리막 그 슬라이스 라인에서 정말 어렵거든요.
예.
すごい.
우선 퍼팅 브레이크 자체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훨씬 안정적이네요.
훨씬 낫죠. 근데 정말 공을 잘 치네요.
네. 이노우에 유키오 선수는 내리막 경사의 슬라이스 브레이크이고요.
どのぐらい見ればいいの？
いや、カメラぐらい見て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カメラぐらい？
うん。
사실 쉬운 버디 퍼팅이 아니거든요.
네.
여기도 좀 많이 봐야겠죠. 네, 그냥 이렇게 먹을 것 같아요.
끝에까지 이렇게.
반면 오르막 경사의 훅 브레이크를 앞두고 있는 대한민국.
右3分の2ぐらいでいいね。
うん、3分の2ぐらいですね。
자, 육안으로 봐도 내리막 심하죠.
네.
그렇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기 때문에 더더욱 힘 조절과 라인을 잘 봐야 됩니다.
약하면 안 돼요. 약하면 빨리 휘어요.
야, 結構曲がるね。
앞에서 꺾이는군요.
저건 어떻게 해요?
저건 줄까?
뭐
어떻게 해야 좀 그런가? 일단 쳐.
네, 일단
치고.
아, 怖かった。なんか下り。
오르막 경사. 자, 어느 정도를 태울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백규정.
그렇죠. 오른쪽에서 왼쪽 오르막. 오, 좋아요. 힘 조절 좋아요. Nice.
둘 다 Concede.
네.
컨시드 파를 양팀 나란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파3 2번 홀에선 승부를 가리지 못했어요. 여전히 one up one down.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다.
골퍼들의 든든한 동반자.
토탈골프 멤버십 하나로 전국 골프장을 한 번에. 새로운 차원의 멤버십 서비스. 골프에 반하다 토탈골프.
3번 홀 포섬 매치입니다. 한국 여성 아마추어팀, 일본 여성 프로팀입니다. 나사이리 선수의 티샷이었고 역시 페어웨이를 정확하게 지키는군요.
아, 정말 좋은 자리 떨어졌어요.
네.
오른쪽을 밀리면 절대 안 좋습니다.
대한민국 정혜진 선수의 티샷.
그쵸.
아, 정혜진 선수도 정말 좋은 자리 떨어지네요.
예.
딱 벙커 전이야.
두 팀 나란히 아주 산뜻한 티샷을 보여줬습니다. 바로 앞에는 페어웨이 벙커가 자리하고 있고 페널티 구역을 지나서 그린이 있거든요.
120。3ヤード打ち下ろし引いて120。
110。10でもでかいぐらいですか？
10までじゃないかな。
10いってもいいですかね。
うん。だって上がるもん。
그래도 얘 쳐야 될 것 같아. 저기 뒤에 마운드 조금 높아 보이지 않아?
네, 조금 높을 것 같아요.
바람이 조금 세긴 하다.
양팀 나란히 second shot, 거리, 클럽을 놓고 아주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야마토 에리나 9번 아이언.
아, 薄い。ごめん。
한 손을 놨거든요.
네, 짧으면 벙커예요. 아, 저기, 아,
페널티 구역은 넘어왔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홀은 거리를 다 봐야 됩니다.
아.
悔しがってます。
야.
피칭 웨지를 잡은 김선미 선수입니다.
Good shot.
오, nice.
예.
오르막. 자, 내리막 퍼팅
내려오나요?
아,
여기에서 멈추는군요. 깃대 뒤쪽.
내려온다.
Good shot.
예, 멈췄기 때문에 이제 내리막 경사에서의 버디 퍼팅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일본 선수의 어프로치가 정말 어려운 자리에 떨어져 있거든요.
とりあえずリズム作ってこう。
大丈夫大丈夫。
그렇죠. 일본 팀은 이 서드샷을 통해서 최대한 붙여야죠.
確かに。
確かに。監督
確かに。
監督
監督。
全然悪くない本当に。
하지만 지금 일본 대표팀의 감독은 이노우에 감독이에요.
분위기가 그래요.
예. 자, 리듬을 좀 찾아야 한다. 조금 전 카트에서 4명의 선수들끼리 그런 얘기를 주고받았습니다. 예, 나사이리 선수의 얘기는 너무 낮은 탄도로 굴리게 됐을 때는 멈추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얘기였어요.
혜진아.
네.
이거 좀 두들겨봐.
응?
여기 두들겨 두.
응.
자, 측면에서도 퍼팅 브레이크를 아주 신중하게 확인했습니다.
내리막이 심하죠.
예.
만약 일본 선수가 핀 가까이 붙인다면 한국 선수 부담감이 크죠.
그렇죠.
まっすぐいったらやりすぎだよね、確かに。
うん、まっすぐは多分いっちゃうと思います。
나사이리 세 번째 샷.
그렇게 쉽지 않은 어프로치예요.
うまいんじゃない？
자, 런이 포인트인데요. 오, 좋아요.
야, 다 오네요.
예.
오.
Nice on. 자, 파 on을 놓친 뒤에 깔끔하게 서드샷을 통해서 붙이는데 성공합니다. 다시 볼까요?
예, 여기서 웨지로 거의 러닝 어프로치처럼 쳤어요.
예.
아, 좋습니다.
아주 좋은 거리감을 보여주고 있는 나사이리.
사실 긴장 속에서 치는 어프로치라 저는 되게 박수 쳐주고 싶어요.
예.
이건 거리감이 중요하니까.
조금 전 깃대 뒤쪽 또 마크 앞쪽 측면에서도 확인을 했던 정혜진 선수입니다. 내리막 경사의 버디 시도.
자, 본인의 이렇게 감각적인 퍼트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런 내리막은.
들어가면 two up.
임팩트가 강한 것 같은데요. 괜찮나요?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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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오!
Nice.
오, 좋습니다. 감각이 정말 좋습니다.
예.
야,
몸을 써가면서 두 명의 프로들이 지켜봤는데요.
네,
네, 컨시드 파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컨시드 주는데 망설임이 없어요.
시원시원해요. 네.
네.
샷도 망설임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だから目と相殺されてまっすぐでいいってことですよね。
파펫 야마토 에리나. 됐습니다. 와, 본인이 먼저 대한민국 팀에게 컨시드를 주고 나서 이건 내가 해결하겠다. 행동으로 보여주는군요. 한 홀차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팀이 너무 잘한 거지.
응, 맞아. 저기 어프로치에서 저 파세이브를 잘하더라고.
어프로치를 잘하더라고.
사실 지난 경기 때도 일본 프로팀, 아마추어 팀 너나 할 것 없이 그린 근처에서 숏 게임 능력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갔었거든요.
숏 게임을 잘해. 퍼터랑 어프로치를.
그린이 워낙 작으니까.
맞아요.
제3회 토탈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1번 홀부터 과감한 플레이로 먼저 one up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한 대한민국. 하지만 특유의 그린 플레이로 뒤쫓는 일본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잠시 뒤에 여러분 함께 하시죠.